자, 오늘은 음, 제가 인도네시아에 출장 올 일이 있어가지고 호텔에 머무는 김에 음, 한번 제가 영상을 몇 개 찍어서 올려보려고 이제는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고 어떻게 보면은 매우 상식적인 내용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과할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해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작게 보면 연봉 협상을 어떻게 하는지, 또 넓게 보면 어떻게 자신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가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쉽게 replaceable 가능한지, 즉 다른 사람에 의해 어, 쉽게 교체 가능한 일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모든 사람들의 대우가 정해집니다. 물론 제가 일반적인 경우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가령 한번 병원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음, 아, 이 예를 들기에 앞서 가지고 일단 직업에는 절대 귀천이 없고 돈을 많이 받는 직업이 항상 좋은, 좋은 직업도 아니고 모두가 각자만의 이제는 그 라이프 관련된 태도 또는 직업관에 따라서 워라밸이 좋은 직업이 누군가에는 좋은 직업일 수도 있고, 또는 안정적인 직장 생활이 보장되는 직업이 누군가에게는 가장 좋은 직-, 직장일 수도 있고, 또는 자신이 좋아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직장이 가장 좋은 직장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단지 예를 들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병원에서 가령 이제는 그 수납을 보는, 수납일을 보는 직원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면 그 수납일이 이제는 다른 직무에 비해 매우 단순한 업무라면은 언제 어디서든 하루 이틀 사이에 인수인계가 가능할 것이고 대체 인력을 어디서든 찾을 수 있는 그런 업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수납일을 보는 직원의 대우는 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업무는 대체하기 쉬운 인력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병원의 시스템을 잘 알고 오는 환자나 이제는 의술의 성격을 잘 숙지하고 있는 간호사가 있다고 가정하면 그 간호사는 어, 대체 인력을 찾기란, 그러니까 간호사라는 직업 자체가 대체 인력을 찾는다는 게 어렵진 않겠지만 마냥 쉽지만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병원 시스템을 잘 이해하고 그 병원에 적용, 적용되는 메디컬 시스템을 잘 이해하는 그 간호사의 인력은 음, 매우 단순한 수납 업무를 하는 직원보다는 대우가 좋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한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은 같은 병원에 자신의 이름을 걸고 원장으로서 근무를 하는 의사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렇다면은 대부분의 환자들이 그 의사의 이름과 명성만 보고 그 병원으로 온다고 한다면 그 의사가 없으면 그 병원의 존, 존립 여부가 불투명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경우라면은 그 의사를 대체할 수 있는 인력을 찾는 게 시간이 걸릴 뿐만 아니라 금방 대체하는 것이 어려울 것입니다. 그와 상응하여 그 의사의 대우는, 한마디로 처우는 매우 높을 것입니다. 좀 생뚱맞게 병원을 예를 들어 설명을 드렸는데 이 논리는 음, 일반 직장에서도 이제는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생각해 볼 때 이제는 음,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정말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업무고 회사에서 쉽게 이제는 그 직원이 없더라도 백업이 가능하거나 또는 대체 인력을 찾을 수 있는 이제는 그런 업무라면은 그 직원의 연봉은 상식적으로 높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직원의 연봉이 높은 그런, 그런 직업이 있다면 그는 매우, 매우 운이 좋은 케이스고 그 사람은 직장에 오래오래 다녀야 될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자신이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 항상 그 자아 성찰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쉽게 남들에 의해 대체가 가능한 일인지 아니면은 그 분야의 이제는 전문가, 이제 스페셜리스트로서 대체하기 쉽지 않은 그런 업무를 하고 있는지 항상 자신을 돌이켜봐야 하고 항상 대체하기 어렵도록 자신의 업무를 이제는 고도화해야 합니다. 어떤 직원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자신 아니면 조직의 다른 누군가가 하기 정말 어려운 경우라면은 그 직원은 비로소 이제는 그 회사와 이제 어, 무엇을 협상하든 간에 항상 갑의 위치에서 이제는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협상이라는 것이 직급 협상이 되었든 연봉 협상이 되었든 간에 어떤 경우든 간에 그 어떤 협상의 순간이 온다면은 갑의 위치에서 이제는 협상을 선점하게 된다면은 그것만큼 협상에 유리한 그런 요소도 없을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자신이 없어도 다른 사람들에 의해 쉽게 백업이 가능한 업무라면은 그때는 직무 개발 등을 통해 직무의 난이도를 높여야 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자신이 하고 있는 업무를 너무 많이 오픈하지 않는 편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업무와 노하우, 이제 모든 시스템을 다 오픈해서 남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업무를 이제는 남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든다면은 그건 자신한테는, 회사한테는 물론 좋을 수도 있지만 그 해당 당사자에게는 그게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는 결국은 자신의 경쟁력을 저해하는 그런 효과가 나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제가 이 영상에서 드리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영상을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